자, 점화식을 봐라. 점화식을. 자, 평면에 몇 개의 원이 있어?
N.
n개의 원이 있어. 두 원은 서로 다른 몇 점에서 만나? 두 점에서 만나지. 그지?
네.
이해가니?
네.
자, 어떤 세 개의 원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는다. 이런 얘기는 이거야. 자, 봐라. 원이 하나가 있어. 또 원이 두 개가 있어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지?
네.
근데 어떤 세 개도 한 점에서 안 만난다는 얘기는 다른 하나의 원을 그릴 때 요 점을 지나가지 않고 요 점을 지나가지 않는다 이거야. 알았니?
네.
이해 갔지?
네.
자, 그때 뭐라 그랬어? 나눠진 영역의 개수. 문제 읽어봐. 나눠진 영역의 개수야. 그지?
네.
자, 잘 봐. 지금 영역이 몇 개야? 세 개야. 그지?
네.
세 개, 그지?
네.
새로운 하나의 원을 잘 봐. 새로운 하나의 원을 만들 거야. 잘 봐. 이렇게 만들었어. 그럼 영역이 몇 개 더 늘어났냐면 원래 있던 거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되겠지.
네.
그지?
네.
이해가 무슨 말인지?
네.
그 얘기는 무슨 뜻이야? 원래 있던 거 세 개에다가 그것에 여기 있던 원이 이렇게 잘렸으니까 여기 세 개가 더 늘어나고, 그지? 새로운 거 하나가 더 붙었다 이런 뜻이야. 그지?
네.
이해 가니?
네.
자, 그러면 네 개가 있었어. 네 개가. 네 개가 이렇게 있어. 어, 이런 식으로 있다고 치자. 어떻게 돼? 이렇게 있다고 쳐. 알았지? 뭐 다섯 개도 있을 수 있고.
네.
그럼 n개가 있어. n개의 원이 만나서 이루는 영역은 뭐라 그랬어? 에이엔. 그지?
네.
문제가 없잖아. 에이엔. 얘가 에이엔.
네.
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 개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라고 하면, 자, 어떻게 했어? 금방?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있던 원의 영, 영역이 나눠져 있지, 그지? 이해가니?
네.
얘가 그 영역을 다른 하나의 원이 이렇게 지나가니까 또 에이엔이 생기지, 이쪽에. 영역이, 그지? 이해가 안 가?
가요.
가지? 그지? 그럼 더하기 에이엔이 돼야 돼, 그지? 그리고 이쪽에 새로운, 여기 새로운 에이엔이 생겼지만 여기에 하나 더 추가시켜야 되겠지, 그지?
네.
이해 가지?
네.
그러니까 더하기 일 이렇게 해줘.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에이엔 더하기 일 이렇게 된다 이거야.
오케이? 무슨 말인지 이해가? 그러니까 간단하게 세 개짜리로 해보면 되잖아. 자, 얘가 두 개일 때가 에이 투였어. 그지?
네.
얘가니?
네.
그러면 세 개일 때는 얼마가 되겠니? 이렇게 해보는 거야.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요건 에이 투가 하나 더 생겼지, 요쪽에. 그지?
네.
그지?
네.
그리고 하나가 더 생겼다. 이런 얘기잖아. 그지?
네.
이해 갔지?
네.
그래서 얘가 되는 거야.
네.
이해가 안 가?
에이투가
두 번, 두 개. 두 개 갖고 생긴 영역. 오케이? 어. 세 개 갖고 생긴 원의 영역. 예. 알았니? 네 개 갖고 생긴 영역은 에이 사라고 쓰면 돼. 우리가 이거를 세 개라고 쓰고 이거를 한번 이렇게 해서 몇 개 이렇게 할 필요는 있어, 없어? 없어. 그냥 에이엔하고 에이엔 플러스 일의 관계식만 세우면 되는 거니까. 그지?
네.
알았지? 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니. 자.